자, 유튜버 사장님들 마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뭔가 민망해서 오늘은 마술사입니다 짝짝하게 하고 싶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자, 미션을 여러분들 여기 위에 메모장 보시면은 쭉 잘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무튼 래퍼님 미션 감사하고요. 아, 여기는 가디입니다. 가디. 가디이고요. 지금부터 녹화와 함께, 아니 녹화랜다, 타이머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요, 지금요 속도전이거든요. 좀 빨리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미션이 쉽지가 않아서 최대한 빨리 해야 됩니다. 오, 첫 번째에서 물기입니다, 여러분들. 오, 몸통박치기 아니라 물기야. 좋은데? 근데 경험치통이 좀 작은 것 같다, 얘들아. 아, 경험치통이 차라리 좀, 아, 너무 작은데 이거? 너무 어려, 어려울 것 같은데? 역시 이 키보드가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쌉인정? 자, 물기, 물기, 물기 마무리 경험치. 자, 꼬리선. 자, 좀 빡겜입니다, 여러분들. 미션이 그렇게 막 넉, 넉, 넉넉한 미션은 아니고요. 자, 바로 몬스터볼. 아, 들어왔는데 왜 그래? 아, 술사야! 정신 차려, 임마! 하! 식스! 사랑해. 새끼야. 그렇지. Thank you. 자, 올라갑시다, 여러분들. 올라가서, 자, 오성이 싸워야겠죠? 자, 오성이 들어오고, 자, 물기, 물기 마무리 경험치. 자, 물기, 물기, 물기 마무리 경험치. 자, 도망치고, 자, 도망치고, 벌레 트레이너 싸워주고, 자, 마무리 저금 안 하고요. 자, 도망치, 어, 어, 단대기 좋아요. 좋은 경험치 잡아주고요. 일단은 뭐 초반에 어려운 건 없겠지만 어려운 거라고 하면 사실은 별로 없을 것 같긴 해요. 관장 자체는 어려운 건 없는데 이 단계 정도? 근데 제가 펀치를, 냉동펀치를 배우긴 했거든. 어, 뭐야? 뭐야, 지는 거야? 이겼다. 이기지. 야, 이거 지면 말이 안 되지, 얘들아. 야, 심각할 뻔했다. 가디 이거. 그래도 불탄에 강아지 좋은, 아, 야, 안 되겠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약하다. 이거 일단 여기, 여기부터 갈게요. 이게 물기가 얘가 불꽃을 배워야 돼. 그렇지. 이게 자력이기 때문에 이게 센 거죠. 그렇지. 가자. 도전 가자. 도전차 높이 올라 멀리 던져보자. 가자. 화상까지 좋구요. 마무리. 피 일 남았어요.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자, 자, 잠깐만요.
어떤 삐리한 놈이 내 새로 산 나이키 에어맥스 열세 만원짜리 신발을 훔쳐가서 머리가 아파. 미션은 나중에 다시 걸게.
<laughs> 아이고, 누가 그거 어떻게 훔쳐가 그거를?
자, 자, 잠깐만요.
라이벌 포켓몬 랜덤 리아코 이십이 분 삼만 원 가능하신가요?
아, 래퍼군이 당연히 가능하죠 형님. 세상에 미션이 안 되는 미션이 어디 있습니까? 주시면 다 가능한 거죠. 제발 가능한 걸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해. 야, 해! 하라고! 이렇게 하세요 그냥 여러분들. 아니 무슨 저한테 뭐 물어보십니까? 이 새끼야 빨리 안 해? 닥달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깔끔하게 닥달해, 닥달해주세요 그냥 여러분들. 에? 저를 좀, 좀 험하게 다뤄주세요 여러분들. 에? 저는 여러분 좀 험하게 커야 됩니다 여러분들. 에? 아시겠습니까? 저를 그냥 여러분들 그냥 미친놈 취급해주세요 여러분들. 님들 사람이, 사람이, 사람도 미친놈 될 수 있죠 여러분들. 에? 아닙니까? 자, 주벳. 자, 마무리. 아보 로드 로드. 아, 모르겠다. 잡아. 아니 근데 그거 신고하면 못 잡아? 운동화 너도 어, 어, 헬스, 헬스장 같은 데서 잃어버린 거야? 훔쳐간 거야? 간도 크다 그거. 아니 근데 마스터볼 빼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한 거는 험하게 된다기보다는 야, 확률을 줄이는 게 험하게 다루는 거지 영 퍼센트로 만드는 건 아니야. 이거 인정 여러분들? 영 퍼센트로 만드는 거는 갑질인 거고 영 점 일 퍼센트로 만들어야 그게 꿀잼이라고. 오케이, 쌉 인정. 뭐야, 왜 이 층 올라왔어? 자, 불, 어, 왜 잠들어 너는? 자, 불꽃 불가 마무리. 자, 치료한 다음에 자, 가방에서 오호 스프레이 빨고. 진짜 험하게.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제로 왜 그래? 정신 차려 제로야. 일단은 다 싸울 거예요. 화염방사 안 배우냐 얘? 화염방사 배, 화, 화염방사 배울 것 같은데? 아, 치료, 치료하고, 치료하고 와야겠다. 화방이 오십에 배운다고요? 내가 얘를 왜 키우는 거지? 야, 얘 생각보다 약해. 야, 얘 생각보다 약해. 더, 더 키우고 와야 돼, 이거.
이거 윈디 될, 될, 될 때까지 존버다 이거. 이거 지금 퍼주는 미션 아닌데요? <laughs> 계속 기죽이기 해야 돼. 기죽이기. 뭐 더 빨라 니가 상대가? 미쳤다. 야, 더 빨라 나보다. 이거 어떻게 깨? 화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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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상. 됐다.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구르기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우유를 왜 마셔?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사랑해. 아야야야 사랑해. 하트 뿅 뿅 뿅 뿅 뿅 뿅. 제발. 오, 사, 삼, 이, 일, 영 땡. 그렇죠. 봤죠 여러분들? 미쳤다 쟤. 아 그냥 뒤져 그냥. 아 몰라 뒤져 그냥. 뭐야 깨는 거야? 더 키워 레벨. 더 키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얘들아. 야 이거 빡게 맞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브금 좀 작지 않아요? 나 내 기분 탓인가? 음악이 좀 작은 것 같아. 이거 쌉인정? 나만 느끼는 겁니까? 가자. 선점에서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화상 한번만 가면 돼. 화상. 화상! 형! 와 미쳤다. 이거 못 깨겠는데 이거? 깼다. 빡게 맞게 여러분 빡게 맞게요 빡게. 냉펀 배웠죠?
아, 진화, 진화 레벨까지는 빨리빨리 켜야 될 것 같아요. 진화 레벨까지는 그냥 닥, 닥치고 가겠습니다. 와, 일났다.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미션. 채변에서 가자마자 일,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거 한 거예요. 그거 로드 한 거예요. 로드. 진화. 아, 이제 그나마 진화해서 여러분들. 아, 손도 필요 없죠. 윈디가 빠르기 때문에 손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와, 근데 노래 너무 작은 것 같아. 노래 좀 키울게요, 여러분들. 근데 괴력을 윈디가 배울걸? 못 배우네. 야, 얘 화염망상 언제 배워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시는 분. 화염망상 안 배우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언제 배워요? 윈디, 윈디 때 안 배우나 혹시? 오십, 오십에 배워요? 오십에? 오케이, 확인. 와, 그, 얘 화방 안 배워? 야, 이거 화방 안 배우면 아예 못 깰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목타 내가 갖고, 갖고 있냐? 목타 어디서 샀지? 고동만 오케이 확인. 자, 골배 나오시고. 자, 또가스 두 마리 보내고. 자, 아보라 냄새고 원, 투 보내고. 왼쪽 메타몽. 자, 보내고. 자, 레트라. 자, 보내고 패스도 받고. 얘 패스도 안 받았지 내가 지금. 와, 그 윈디 하방 없어요 여러분들? 윈디 하방 없어? 진짜 없어? 못 깰 것 같은데? 와, 없다고? 큰일 났다 이거. 아... 불대어자 못 쓰죠. 자, 빠르게 여러분들 이거부터 배워줄게요. 이게 더 셀 것 같아요 느낌이, 그죠? 불꽃, 불꽃 쓰레보다는 이게 더 셀 것 같고요. 와, 씨, 미쳤네. 야, 윈디가 이렇게 구데기였구나. 야, 윈디 완전 구려. 어, 상민님 어서오세요.
근데 부활초가 있으니까 치, 피가 없어도 치료는 안 해도 되니까. 야, 얘는 무조건 무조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고서 좀 키워줘야 돼. 돈, 돈, 아이템 빨로 이게 될 수도 있어요. 레드는 확실하게 레드가 제일 문제고요. 지금 사천 원 깰 때도 그 기술 약해서 피피가 안, 모자랄 것 같지 않습니까? 화염장수도 없는데 언제 배워 그거는 또. 아, 십 분밖에 안 남았어. 야, 못 깨겠다 이거. <laughs> 아이씨. 그래도 여기는 냉동펀치 있으니까 제가 여기 때문에 한 거거든요. 냉동펀치를. 이것 때문에 한 거거든요. 아, 나는 당연히 화염방사 배울 줄 알았어. 그리고 부활초.
주신 분은 거저주신 미션인데 포켓몬을 잘못 선택해서 거저주는 미션이 엄청나게 어려웠습니다. 아니, 목표 안, 안 사요. 부적금화가 더 중요해요 지금은. 아, 부활시키면 안, 되, 안 되는구나 이 친구. 그, 그 회복 떨어져가지고 웬만하면 쓰면 안 되겠네. 아씨, 오 분 만에 깨라고 레드를?
아, 방금 실수만 아니었어 된 건데. 아, 피피. 아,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되네. 아, 이거 안 되네, 여러분들. 뭐야, 왜 한, 뭐에 한 방에 죽은 거야? 아, 깝이다. 아, 화염화상만 배웠어도 그냥 깬 건데, 이거. 아, 아, 내 멘탈이요. 아, 이럴 수가. 너무 아깝네요. 대구님 어서오세요. 아, 이십육 분 칠 초. 와, 진짜 마지막에 진짜 스퍼트 엄청 끌어올렸는데 너무 아깝다.
자, 자, 잠깐만요!
아깝긴 하지만 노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히읗.
오, 감사합니다.
피카츄?